동해안의 신선한 해산물을 우리 가족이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안전한 먹거리로 우리는 해선생입니다. 해선생의 구룡포 반건조 오징어는 동해바다 해풍으로 건조하고 엄격한 해속 관리 기준에 맞게 생산하여 품질이 매우 우수합니다. 해선생의 모든 공정은 최신 위생 기준에 맞춰 설계된 공장에서 이루어집니다. 산지에서 직접 수급한 원물은 최신 위생 기준에 맞춰 설계된 공장에서 세척 및 각종 처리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또한 신선도 유지를 위해 온도 조절이 가능한 수족관을 사용하여 원물의 신선도를 유지시켜줍니다. 해선생은 생산부터 가공, 포장에 이르는 전반적인 과정을 홈페이지를 통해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한 캔마켓을 운영하여 보다 투명하고 엄격한 관리 기준을 소비자가 체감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포항시가 직접 나서서 꼼꼼하게 관리하고 깐깐하게 인증한 프리미엄 수산물 브랜드 해선생. 해선생은 지역 어업인의 땀과 노력이 헛되이 되지 않도록 꼼꼼하고 깐깐하게 우리의 기준을 지켜나갈 것입니다. 소비자 모두가 신선하고 안전한 상품만을 드실 수 있도록 언제나 최선을 다하는 우리는 해선생입니다.
포항시 품질인증 우수수산물 해선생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